네, 안녕하세요. 저는 산재특화 법무법인 마중의 대표 변호사인 김용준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산재특화 법무법인 마중의 홍현우 변호사입니다.
진폐를 인정받으려면 어떤 증상과 어떤 사안들이 입증이 돼야 될까요?
진폐 병형과 심폐 기능이라고 불리는 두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진폐 병형의 경우에는 흉부 방사선 영상을 통해서 폐에 침착된 음영의 크기를 통해서 일 형부터 사 형까지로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둘째로 심폐 기능이라고 불리는 것은 노력성 폐활량 에프브이씨 또는 일 초량이라고 불리는 에프이브이원을 통해서 얼마나 호흡이, 호흡이 잘 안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폐활량하고 결국은 그 병형인데 일 형에서 사 형까지 어, 어떤 게 더 심한 건가요?
사형이 가장 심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 일 형, 이 형, 삼 형, 사 형이냐, 그리고 말씀드렸던 심폐기능이 고도장애냐, 중등도 장애냐, 경도장애냐, 경미한 장애냐, 그거에 따라서 조합을 해서 장애 등급이 산정되게 됩니다.
보통 일반 산재 장애 등급은 어, 십삼 급이나 뭐 팔 급까지는 다 일시금으로 지급을 하잖아요.
네.
소음영이 있고 그리고 폐활량에 문제가 없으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 느껴지지 않는데 제가 알기로는 연금을 지급하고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이유는 뭘까요?
치료가 되지 않는 질병이어서 그것에 대해서 조금 연금으로서 좀 보장을 많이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진폐 관련해 가지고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은 이제 진폐보상연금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인데요. 진폐보상연금은 기초연금과 진폐장애연금의 합산액입니다. 기초연금의 경우에는 최저임금이랑 연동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는 시급 만 삼백이십 원, 월로 환산했을 때는 이제 기초연금이 약 백오십만 원 정도가 산정이 됩니다. 여기에 플러스로 진폐장애연금이 플러스 알파로 추가됩니다. 진폐장애연금의 경우에는 등급에 해당하는 지급일수를 평균 임금이나 진폐고시임금으로 곱한 금액, 그걸로 월 지급 기준으로 환산을 해서 산정을 합니다. 이제 진폐고시임금은 이제 퇴직 후에 장기간이 경과해서 평균 임금이 산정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진폐고시임금이라는 것을 매년 이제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는 일 일 기준 십사만 구천오십오 원입니다.
이게 점점 악화가 되는 형태니까, 그러니까 어제는 안 되다가 어느 순간에는 이게 그 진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병형이 나타날 수가 있겠네요. 네. 내가 진폐 그 보상 대상이 되는지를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저희 로펌 같은 경우에는 한번 승인을 못 받으셨다고 하더라도 또 체크를 해서 가능성 있는 분들은 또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함께 조치를 해드리는 그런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이런 거를 주로 전문적으로 다루는 또 법무법인이 있기 때문에 어, 꾸준한 관리가 좀 필요할 수 있겠다. 진폐가 생각보다 사건으로 의뢰도 많이 들어오고 이걸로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어떤 경우에 문제가 주로 될까요?
가장 빈번한 분쟁은 등급 판정의 적정성에 대해서 다툼이 많습니다. 예, 환자의 자각 증상은 본인이 매우 심각하다고 느끼는데 받는 검사 수치 자체는 기계적으로만 나오다 보니까 등급 자체가 매우 낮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소송을 갔을 때 감정을 통해서 병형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시 판정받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위로금 지급 대상 여부에 대해서도 다툼이 잦는데요. 이제 진폐증을 인정받아서 장애 등급 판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진폐법에 따른 분진작업 종사 근로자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진폐재해 위로금 지급 거부가 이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폐활량 수치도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하는 이유 자체가 명확하게 이게 산정되기가 어려운 지점이 있기 때문에 더블 체크를 하는 과정이겠죠?
그때의 컨디션에 따라서도 그 수치가 매우 달라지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영상진단의학을 하시는 네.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같은 영상을 보시고도 다른 판단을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도 결과가 많이 바뀌는 편입니다.
어, 위로금 지급 관련돼서 안 되는 줄 알고 계시는 경우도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진폐로 인정받으셨을 때는 위로금 지급이라는 게 있다, 이렇게 알고 일단 들어가시는 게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요양과 장애급여 외에도 진폐 위로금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위로금이 혹시 지급이 안 됐을 때는 내가 위로금의 수급권자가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 또 전문가들한테 한번 문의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싶습니다.